충북 청주시 서원구 모충동에 위치한 포레나 청주매봉 아파트가 구월에 입주한다고요? 이곳은 모충초등학교, 운호중고등학교, 충북여중고등학교 등을 도보로 통학할 수 있고 서원도서관과 남성중학교 인근에 위치한 학원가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충북대학교, 서원대학교, 청주교육대학교 등의 여러 대학들 또한 곳곳에 포진되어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좋겠네요. 이렇게 좋은 곳에 입주하다니 정말 축하드립니다. 세원공조시스템에서는 포레나 청주매봉에 입주하는 입주민분들을 위해서 시스템에어컨 공동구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주 시기에는 덥지 않으실 수 있으나 나중에 설치하시려고 하면 거주 중이라 먼지 날리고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입주할 때 깔끔하게 설치하시고 쾌적하고 건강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최적의 온도로 새 보금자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전문 설치팀이 깔끔하고 안전하게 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맡겨주세요. 이번 기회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시고 행복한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